이쯤 있으신 분 있을까요?
기호 형 사월이네.
난 메모지 없어.
여기.
기호 형 사월이야.
그랬나?
아,
내가 사월의 남자야?
없어요.
네, 제가 제가
그래서 나 너무 고민해서 힘들어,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요.
제가 많이
아, 영현이 형이에요.
그래도 넣었어요.
아, 단가라.
정리하는 번개만 하니까 못 찍어서 그래.
네, 맞아요.
그래서 태산 씨 있는 거는 꼭
제가 제가 중
오, 기호 형 칠월.
찾아갖고 줬어.
어.
감사합니다. 제가 정기투어를 많이 참여를 못해가지고.
이건 누구야?
그러니까요. 좀 느끼라고.
그리고 내년에는
내년부터 제가 근무가 바뀌어요.
아.
<laughs> 나, 나 이거 봐.
일요일이랑 월요일만 쉬어요.
어쩔 거야.
저기 뭐냐면
네.
눈에 사진 많은데 왜 이러?
개인 사진을 줘. 번개.
요청, 요청하셨으면
사진 많아요?
아이고, 이런 말씀하시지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니 둘이 그 라면 먹는 것도 늘려다가 말았어.
이게 약간 제오원소 느낌인데요, 지금.
몇 월달? 구월달?
나 그거 찾는데 힘들었어요.
그래도 지영이 잘 나왔는데 뭐.
예, 예.
응?
이거 영현이 형이 제일 많네. 기호 형이랑.
아닌데 똑같이 두 개 두 개 아닌가? 모르겠네요. 하여튼 많이 나온 사람이 많이 나온 거죠.
웃지 마! 잘른다. <laughs> 얼굴 지워.
뭐냐?
얼굴 지워.
그렇게 웃겨? 나도 좀 보자. 어디 봐봐.
형도 형도 사진에 손대의 폭이 좀 좁았, 좁았나 봐요.
그게 아니라 부산 갈 때 엉덩이가 계속 빠져갖고 저기 세워서 페트병 낄 때였거든.
아니야 아니야 많았어. 아 그래요? 난 몰랐지.
원주 형님이 야 이거라도 잡아서 껴라.
그래도 구월 메인 모델이잖아.
잘, 잘 나왔네요.
근데 잘 나왔는데?
팔자주름이 뭐 그냥 수심 칠십육 미터네. 난리 났네. 감사합니다.
미치겠다. 그리고 기호 씨, 그 상품 선물 줄 거는 다섯 개를 했어요.
예. 예.
다섯 개를 했는데 사진이 다 틀리는 게 여기는 메인 사람이 들어갔고 거기에는 그냥 단체 컷 같은 거 있잖아요.
다섯 개요? 예. 예, 예.
그거 위주로 했어요. 그거는 알아서 나눠주세요.
그러니까 운영진 거하고 일반 거하고 다르지.
잠깐만요. 저희가 정해야 될 것들이
어? 그새 깼네? 응? 그새 깼어 술.
듬뿍 보니까 깼어?
많이 안, 많이 안 취했어.
아유, 그럼 우리 간단하게 마시기 전에 긴급회의 한번 하시고.
회의하자마자
아니, 나는 그냥
이게 목이 마르니까 말할 때.
말을 하니까 먹어야지.
우선은 오늘 얘기하는 것들은 두서없이 막 적은 다음에 우선은 그걸 적어, 적어서 내가 남철이한테 보내서 남철이가 그거를 더 추가를 하던지 해서 공지 올리는 걸로 할게요.
어, 아, 빼주는구나. 빼서 보관해.
일단 저거 현수막 얼마라고요? 알려주세요.
삼만 삼만 삼천 원. 제작 다 된 거.
현수막 삼만 삼천 원이요.
그다음에 그때 얘기했죠.
저희 저 뷔페가 십칠, 십칠, 네, 십칠만 원 결제했고 육십만 원은 나중에 추후 결제하는 걸로.
출장 뷔페 칠십칠, 칠십칠만 원. 네, 네, 네,
이십오 인분 주문하신 거죠?
네.
그러면은 넉넉 잡았을 때까지는 모자르진 않겠죠?
삼십 명 이상 안 나, 안, 안 모자라요.
안 모자라. 절대 안 모자라.
현재 지금 스물네 명 신청에 외 일 명이 있고 스물다섯 명이에요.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공지 올릴 때, 아, 그리고 저기 홍만 형님도 사모님은 모시고 올지 모르니까 그런 분들을 감안해서 추가 인원을 한 뭐 다섯 명에서 한 열 명 사이까지는
아니, 그것도 그렇게 하고 당일날 만약에 시간이 돼서 오실 수 있는 분은 그 자리에서 그냥 오만 원 받고 오시도록 해요.
네. 네. 네.
왜냐면 만약에 음식이 모자라면 그 주위에 시킬 데 되게 많거든?
네.
그러니까 오실 수 있으면 최대한 많이 오시는 게 좋지 않아요?
근데 절대 안 모자라.
근데
모자라지 않아, 정말.
모자라진 않는데 이게 근데 분위기가 항상.